성도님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자, 우리 옆에 우리 성도님들과 반가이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 성전이 많이 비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 이번 한 주는 안 추우셨죠? 추웠어요? 저도 몸은 추웠는데요. 마음은 안 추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번 연말 기도주일을 통해서 뭐를 입었죠?
전신갑주!
맞습니다. 전신갑주를 입었더니 막 열이 나요. 땀이 나고 있어요.
발열조끼예요.
아니, 이렇게 진짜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과 영적 호흡인 기도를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저희가 끊임없이 계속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리고 이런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자, 오늘 저희 교회에 특별한 예식이 예정되어 있죠? 예, 무엇인가요?
성만찬.
예, 맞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겸손과 구원을 배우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의 연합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식일학교는 특별한 순서가 없이 교과 공부 후에 바로 세종 예식을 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 반 교사님들께서는 10시 45분까지 모든 교과 공부를 마쳐주시고, 그리고 마치신 반별로 1층 식당으로 내려가셔서 두 분씩 짝을 지어 세종 예식을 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광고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24일에 저희 안식일 학교에서 기억절 암송과 기억절 노트 기록에 대한 시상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은혜 받는 시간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카톡에 세종 행복교회 새벽 기도회 반이라는 채팅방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첫 표지하고 기억절 노트를 작성하신 분은 이름이 기록된 첫 표지와 그 다음에 화면을 넘겨주세요. 이렇게 기억절 기록한 내용이 담긴 사진 한 장, 총 2장을 채팅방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보셨죠? <laughs> 아니, 저는 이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와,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또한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제 목사님의 축도 후에 각 반별로 나눠져서 교과 공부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기 전에 손님이 계셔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임영광 한누리 부부가 처음으로 오셨습니다. 일어서서 인사 좀 해주시겠습니까? 집현동에 거주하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출석하실 것입니다. 많이 환영해 주시고 또 인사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한 주일간의 연말 기도 주일을 잘 마치고 거룩한 안식일 맞아 하나님 전에 함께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한 해가 잘 마무리되고 새해를 준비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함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새해를 향한 소망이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지옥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교과 공부를 가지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지옥과 지옥불에 대하여 올바로 깨닫게 도와주시고 올바른 개념 속에 하나님을 섬기고 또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우리 교회에 임영광 한누리 부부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게 도와주시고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서로가 서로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우리 가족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안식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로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안식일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